카운터 치네. 개고순 듯.
부둥둥장 반갑다 친구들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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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 안녕.
나 말할 때마다 국수 먹어. 나 말할 때마다 국수 먹어.
I'm so high.
말할 때마다 또 턱이 움직여.
어, 너는 국수 먹네. 우린 입이 움직여. 우린
복수 먹는 재미
나 말할 때마다.
입이 움직여.
겁나 귀여워.
템튜브.
근데 진우야, 저번에 왜 전화했었어? 어? 왜 저...
게임하자고.
김진우가 전화하면
그 나나형님도 안 봐서 걱정하지 마.
응.
하거나 그건데.
안심이 되는걸?
원래 다들 잘 안 받아.
다들 너무한다. 지, 진우 얼마 안 남았는데.
탬탬버린도 어제 열두 시간 만인가 대답했어.
아, 뭔 소리야.
우와.
열두 시간은 아니지.
아, 나보다 심하네, 탬탬버린.
열두 시간은 아니지.
난 여덟 시간인가
탬탬버린 너 그건
주작하지 마셈.
그렇지.
아니지.
우와, 삼십이.
한 열한 시간 오십 분쯤 되나 보다.
어? 어이, 뭐야 이거. 포인트 왜 이렇게 줘?
오늘 너 생일이잖아.
아, 진짜?
축하한다. 생일 축하해.
잠깐만. 나 이거 살인마 좀 불포 좀 찍으면 안 돼? 나 백만 포인트인데?
안 돼.
아, 찍고 와.
안 돼.
된다는데? 된다는데?
안 된다고, 안 된다고.
아싸, 나 그럼 쌍둥이 찍어야지.
와, 씨.
템둥이.
탬탬버린 살인마 볼 생각하니까 벌써 현기증 나네.
샘둥이.
아, 약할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
개허접 같긴 하네.
뭐래, 나나양 식구보다 쌤 수고.
나고 개쌤.
개허접. 응, 나구 짱구림.
저, 킹받네.
되게 심하다.
좀만 더 찍을게. 구십일만이야.
왜 이렇게 많어?
아!
미안하다.
아! 아, 나 진짜 뭐야!
뭐 누구야 방금 씨. <laughs> 아, 진우야? 초대해주삼.
초대쌤, 초대쌤.
참 일찍 오시네요, 탬탬버린님!
감사함 감사함 감사함.
참 일찍 오시네 탬탬버린님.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나는 이 옷들을 봐줘.
와우.
아, 좋네. 옷 구리다.
뷰티풀. 와우.
야, 우리 레드로 맞추기로 했는데 너 뭐야?
어, 레, 레드? 잠깐만. 있나?
쟤 없는 단톡방에 말했나봐.
맞다. 아, 미안해, 언니.
너무해.
나 때문에 들켰네. 아.
근데 쟤도 레드가 아니고 그냥 저 정도면 그냥 그린 아닌가? <laughs> 아니, 아니, 저 쥐꼴만 해서 별, 이거, 그럼 나도 빨강.
너 속에 트위터 안 보여? 아, 아싸, 커플티.
이러면 내가 이상해지는데?
이거 왜 그래? <laughs>
<laughs> 오늘 파티 아니었어?
아, 언니, 흰색이 드레스 코드잖아!
아니, 레드를 포인트를 주랬지 누가 저렇게, 와, 진짜 촌스럽다.
아, 진짜 미쳐.
오늘 촌스럽게 입고 오는 날 아니었어?
<laughs> 와, 진짜 눈치 없이 초록 색깔 떡칠하고 레드도 안 하는 거 봐, 뭐임?
<laughs>
진짜 레드 왜 하는 거야, 진짜.
어?
야, 근데 너도 안 했잖아.
진짜. 나 했는데?
<laughs> 너 이제 했잖아!
아니야, 이거 버그야. 나 원래 돼 있었어.
거짓말하지 마셈!
내, 내 화면 제출함.
어디에 제출함?
제출하겠어.
<laughs>
다시 보기 제출합니다.
나나형님 뒤에 식구 나나형님!
벌써 이 단계?
어? 벌써?
와, 진짜 안 느껴진다. 등 뒤에 있어도.
식구는 저렇게 하는 거야, 나나양 알겠지?
야!
<laughs>
나였으면 벌써 한 명 누웠어.
쓰레기다, 쓰레기다, 쓰레기다. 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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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술이다, 씨발.
어. <laughs> 아야, 웃겨서 나 이거 못했잖아. 갑자기 수리수리 마술이다. 야발 뭔데? 아이, 아야, 웃겨서 두 번 더 쳤어. 안돼!
삼 단계 켜짐!
그게 나라니, 으악! 으악, 뭐야, 나 죽어! <laughs> 이런 게 어딨어요!
수리수리 마술이다 씨발 때문에 다
<laughs> 이거 묘비다. 아, 오자마자.
수리수리 마술이다 씨발이 왜 나온 거야 근데.
아니, 그냥 수리하다가.
아, 발전기 수리.
발전이 아니라.
발전기 수리하다가.
아, 아.
떴냐?
야, 이건 망했다. 야, 우리 발전기 빵이야, 빵!
다음은 나임.
나나양 이거 죽어 그냥.
다 죽으면 개구 뜨냐?
어, 개구 또.
싫은데.
아니?
<laughs> 아, 여기서, 여기서 이거 성공했어야 웃긴 건데.
아, 죽기 싫은데.
그냥 견자는 딱 하고서는 싫은데? 이러 이랬어야 됐는데, 아.
아깝다. 어?
아, <laughs> 오.
어라? 어? 너 이제 뒤졌다.
어.
이제 너 이제 갈기갈기 찢긴다.
어, 저 왼쪽에서 보였는데?
개구
거짓말이다, 이거 내가 봤을 때. 나야.
응, 거짓말.
떴냐? 이걸?
어!
이걸 고민했네.
살려주셈.
개구한테 가는 거냐? 설마 그렇게 자비롭다고?
전
어?
아,
저기요 니마 진짜
눈앞에서 다 되려고,
도망가세요.
너무하시네.
눈앞에서 다 되려고.
와, 인상제.
자비로네.
어?
예.
나가도 돼요? 감사합니다.
와, 와, 이름도 자비야.
아, 뭐야, 우리는 안.
나 열심히 해서 살려주시네.
뭘 열심히 해.
보내네.
아무것도 안 했잖아.
저 루인 괜찮아요.
맞아.
그거 말고 없잖아.
그러니까 루인게임 오히려 안 좋은 건데, 그 사람한테.
그러니까 우리 이번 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도 아무것도 안 했고.
아무것도 왜 안 하냐고.
<laughs>
<laughs>
되게 자랑스럽게 얘기하네. 자기네들 이번 판 아무것도 안 했다고? 뭐야? 내가 잘못된 거야?
아니, 나도 아무것도 안 하고 싶지 않았지.
맞아. 우리도 이러고 싶어서 이런 게 아니잖아.
아니, 나도 뭐, 야, 내가, 내가 묘비인 줄 알았냐? 어, 진짜.
맞아.
그래, 탬탬버린 몰랐다고 쳐.
맞아.
나머지 두 사람은.
나도 몰랐는데?
아, 나는 수리수리 마수리 때문에 게임이 안 됐어.
아이씨.
예은이 누나 수리수리 마수리 그거 그 뭐라 해야 되지? 아저씨들이라 해야 되나?
좋네.
나?
우리 보고 아저씨래.
에? 나?
화내.
아니 수리수리 마수리 안 웃겨.
상치 않네.
수리수리 마수리 다 씨발로 받았지.
<laughs> 갑자기 진짜 개웃겨. 넘어가요.
보라색 수리상자.
아, 봤구나! <laughs> 아, 못 본 줄 알았네.
살인마 뭔데?
스피릿.
에.
아!
또 스포츠야?
얘들아, 미안.
저기요.
<laughs> 얘들아, 미안. 내 대만애가 너무 오랜만이라.
조금 조금 빠르네.
<laughs> 내 대만애가 너무 오랜만이라.
야, 탬탬버린 템포 개빠른데 지금.
<laughs> 야, 얘 묘, 묘비 스피릿이네. 어. <laughs> 아무튼 묘비. 응. 이게 맞냐, 진우야? <laughs>
구하지 않았을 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곳이야. 어때?
이게 맞냐?
<laughs>
힐 받으셈. 그 발전기 안 고칠 거면
응, 난 딴 데 갈 거야.
우리 저기 삼 픽 개트롤인 것 같은데? 고이트롤인 것 같은데?
아니야, 우리랑 나랑 같이 고쳤는데?
어, 내 눈에 삼 픽 진우인데?
아, 못 넘음.
저기 이거 아오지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.
아비 버릴라 그랬는데.
삼 픽 트롤이라 그러지 않았음? 버리죠?
응, 나 하나 다 돌려가.
오케이, 그럼 나 문대기함.
그럼 저는요?
<laughs> 줄 건 줘!
<laughs> 우리 빠르게 나가는 거야, 알았지?
이거 한 방이면 나 못 구할 텐데?
나 일단 뛰어감. 아, 내 소중한 스프린트를 진우 때문에 써야 된다니.
저 아까 제가 님 살리지 않았어요? 저쪽에 출구 있거든?
여기 어디?
어, 뭐야, 한 방이야.
한 방이네?
한 방이네.
그렇다면 가야 되겠네요.
진우야, 너 대신 내가 죽을게.
어? 아니 한 방 찾으면 되는데?
와, 나나양 피도 눈물도 없는 거 봐. 와.
아니, 지훈이 걸리면 죽지 않아요? 아닌가?
아니요? 저 칼찌 있어서 잠깐은 괜찮은데.
나가, 빨리! 얘들아! 내가 그게 편해, 죽지!
예니 팔 아프대.
힐 받고 나가야지.
진우, 그냥 그 자리에서 맞아 죽었어야 했는데!
개불편하라고.
어, 여기 개구 있다.
아우, 미안.
근데 탬탬버린님 거기 있어도 괜찮아요? 님 안 죽어요?
어, 나가봐. 나, 나 개구 있어. 나가줘.
쏙?
와, 살아남았다.
나 오늘 한 번도 탈출을 못했어.
쏙 쏙. <laughs> 진짜로?
불쌍한 것 같은 이해은.
쏙.
군요.
불쌍한 것 같은 이해은?
진짜 불쌍하진 않아서?
이젠 진우 안 구해.
내가 이런 사람들이랑 팀이라니 너무 좋아.
어?
어, 검은 보호자다.
어, 뭐야, 벌써.
그러면은 이거 좀 무서운데?
오씨 마늘이네.
그걸 하는 애가 있다고?
지훈님 방금 아슬했습니다. 방금 터뜨려 뻔했어요.
<laughs> 왜 그걸 저한테 협박하세요 도대체?
<laughs>
직선의 황제 고르곤졸라! 으악! 으악!
뭐야?
아차, 탬탬버린 직선으로밖에 안 가는데.
아,
직선의 황제 꼬꾸님! 직선의 황제와 뱅글뱅글 도는 중. <laughs>
<laughs> 어,
도망가!
어, 씨발.
나 어그로.
내가 관심 줄래.
야, 불토 여기 안에 있었니?
<laughs> 안 됐지요, 안 됐지요.
방금 무슨 뭐야? <laughs>
<laughs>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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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선의 황제.
어.
아이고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황제님 죄송합니다. <laughs>
어머.
어, 황제님이 노하셨다.
탬탬버린 삼발전기 어그로네.
<laughs> 어, 나 이러면 위글위글 되겠는데? 어, 이러면 위글위글 된다. 어?
오, 나이스!
왜? 왜?
계속 하고 있었는데?
아니 이거 뭐야?
이상하네.
다 끝났어?
아니, 오발전기 어그로 끄는 거야?
진우가 그거 와줬어.
뛰어!
어.
황제님 오셨다!
맞아줄게, 맞아줄게.
황제님!
무섭다. 으악, 너무 아프다. 으악.
<laughs> 이제 꼬꾸 접겠지, 저 친구? <laughs>
무슨 하는 거냐고.
이래도 꼬꼬할 거야? 이래도 꼬꼬할 거냐고.
제발 날 두고 가지 말래. <laughs> 쟤 대릴인가봐. 저거 왜 똥드온을 <laughs> 보라색 검은 보호자로.
아.
탬탬버린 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.
아니야, 커버온 네가 더 나빠.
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.
어, 말 개빠르다. 어떻게 하냐?
그러게.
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.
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, 니가 죽였어.
<laughs>
랩 잘할 것 같다, 진우야. <laughs> 김점래랑 야바위 해야지.
요.
누가 진짜 김점래가요?
과연 tunneling을 할 수 있을까? <laughs>
이번엔 탬탬버린이 누굴 접게 만들까?
아, 뭔 소리야.
뉴비 절단기 탬탬버린.
에? <laughs>
뉴비만큼은 참을 수 없다는 그.
총구네?
총총총총총.
총구 은근히 어려운데 뭔가.
총구쌤!
직선으로 가면 안 되는데 총구는.
직선의 황제야 또?
어. <laughs>
야, 진짜 양자가 몇 명이야 도대체 여기는. <laughs>
총구가 대인전이 많이 세서
아이, 이거 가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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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직선의 황제! 이걸 맞네. 아.
김점래 구하러 갈게. 야바위 하자.
야, 마비. 와!
와, 이거 어떻게 잡았냐?
오, 뭐야.
얘 에임 좋아.
지금 살려.
제가 살릴게요. 시계.
오신다. 황제님 오신다. 오!
심리전 패배함.
내가 시계니까.
내가 루인을 찾아봐야겠다.
혹시 지하에도 이렇게 나와요?
이거 뒷목? <laughs> 고개 끄덕이는데?
김진우!
아, 이 친구 너무 잘해요.
살려줘, 빨리 지금 살려줘.
본인이
뉴비
어, 나 칼집
절단되는 줄.
절단 중.
없네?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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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어, 이거 핑 때문에 구출이 안 됐어. 한 대 맞고. 아, 끊겼어.
아니, 이게 멍미. 개 터졌다.
김점례를 위해.
그냥 여기 눕다. 그럴 가치가 있었어, 탬탬버린. 알지?
맞아. 살아야 돼. 김점례.
너만 산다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.
쪽 지금 큰일 났네. 환자 하나도 안 남아있어, 주변이.